네, 오늘 골반장기 탈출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사실 의심 증상이 있더라도 검사는 어떻게 하는지, 또 심한 경우 자궁을 드러내야 하는 건 아닌지 여러 가지 걱정 때문에 병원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네, 이번에는 여덟 번의 출산 경험으로 오랜 기간 골반장기 탈출증을 앓아오다가 얼마 전에 수술을 받은 환자가 있어서 저희가 한번 만나봤습니다.
아, 환자분 처음 오셨을 때 밑이 빠진다는 증상으로 오셨고요. 실제 내진을 해보니까 방광과 자궁 질 쪽이 아, 질 바깥으로 좀 빠져나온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움직이거나 걸으실 때 불편감을 호소하신 상태로 오셨습니다.
오줌이 눌러봐도 막 놀락하면 막 나오도 잘 안 하고 몸이 좀 피곤하면 이래 아랫도리가 참 밑이 어시 이래 숭 빠지는 것만 치로 그래 아프고 한 두 달 됐지 싶습니다. 한 두, 남한 사람이 비오네 그래 왜 갑니까? 많이 그래 안 아파요. 그네 이제 그래 있었지.
요실금과 잔뇨감이 생긴 지는 벌써 이 년. 하지만 차일피일 병원 가길 미루다 얼마 전부턴 허리 통증까지 심해져 참을 수가 없었다.
지금 골반 장기들이 내려오면 주변에 있는 근육이라든가 인대가 밑으로 쏠립니다. 그러면 그쪽에 이제 신경을 지배하는 게 대부분 공통적으로 골반 장기하고 그다음 척추에 내려오는 요통 신경하고 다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골반에 빠지면 그 골반 쪽에 지배하는 신경들 허리라든가 이런 걸 다 하기 때문에 다 아픈 거예요.
그 힘든 농사일을 한평생 해왔는데 뭔가 아래로 쏠리는 듯한 느낌 때문에 어느 순간부턴 걸어다니는 것조차 불편해졌다.
아랫도리가 참 밑이 어시 이래 숭 빠지는 것만 치로 그래 아프고 자꾸 이래 옷에 씻히는 것만 치로 그런 게 안 좋대요.
방치한다 하면 빠지기 때문에 거동이 힘들고 활동이 힘들다 보니까 약간 밑이 빠진다는 증상을 스스로 느낍니다. 될 수 있으면 좀 위험 요소를 적게 해주는 수술로 들어가야 되고 결과물이 어느 정도는 지속적이어야 되니까 지지해주는 메쉬 수술로 보통 들어가는 편이죠.
검사 결과 방광은 물론 자궁 직장까지 많이 내려앉은 상태. 이른이 넘은 나이다 보니 수술이 가능할까 그게 가장 큰 걱정이었다.
검사상에서 완전하게 정말 나쁜 경우가 아니면 수술은 대부분 다 행한다고 봐야 되겠죠. 척추 마취를 해서 하반신 마취만 시키기 때문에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또 수술해서 수술에 대한 어떤 위험 요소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줄어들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처음엔 자궁 적출 진단까지 받았지만 메쉬 수술만으로 치료가 가능했다. 그리고 이 개월, 혹시 재발은 없을까?
재발률이 전혀 없다고는 얘기는 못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돼요. 무리한 일 안 하고 어느 정도 일상적인 생활 정도만 한다 하면 그런 재발률은 사실은 없다고 봐도 되겠죠.
이제 몸만 건강하면 아들한테 이제 도와주는 거 아니고. <laughs>
말을 꺼내고 치료를 시작하기 어려웠을 뿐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고 효과 빠른 수술. 어느 정도 견딜 수 있는 지금, 그래서 망설이고 있는 지금이 어쩌면 가장 좋은 치료 시기는 아닐까?
네, 이분의 경우에는 증상이 심해서 자궁을 드러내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자궁 적출 수술 없이 무사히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는 것이 이 수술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수술하지 않고 어떤 약물이라든지 케겔 운동과 같이 운동으로 치료할 수는 없겠습니까?
어, 일단 골반 장기 탈출증의 치료 원칙은 사실은 답부터 <laughs> 얘기하자 그러면 수술적 교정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해부학적으로 늘어지고 처졌는 거기 때문에 해부학적으로 교정을 해줘야 되는 게 원칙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치료의 원칙을 봤을 땐 수술적 교정이라 하는 걸 먼저 우선적으로 제가 먼저 얘기 드리는 거고요. 근본적인 목적은 이 장기 탈출증이 생기면서 생기는 증상들의 불편감을 해소해 주는 게 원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수술적 치료가 효과적이라 얘기를 했는데요. 하지만 수술하기 힘든 노약자라든가 정도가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는 케겔 운동, 즉 골반 근육 운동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 케겔 운동이라 한 거는 항문을 조이는 운동으로서 하루에 한 팔십 번 정도 해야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케겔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는 분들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 이제 전기 자극 치료라든가 바이오 피드백 치료, 체외 자기적 치료 등이 이제 요실금 치료와 동일시되게 좀 같이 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그리고 폐경되는 여성분들한테 한, 한정적으로 쓸 수 있는 골반 근육과 조직을 강화하기 위해서 질정이나 크림을 이용한 여성 호르몬을 질에 보충해주는 방법을 이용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효과에 대해서는 미비하고 심한 방광류가 있을 때는 어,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인 치료는 수술적 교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될 문제가 아, 같이 동반된 증상 중에 요실금이라는 하는 증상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 아까 얘기를 했지만 성기능에 대한 장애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같은 교정을 필요하다, 아, 필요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수술을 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인 수술 방법이 궁금합니다. 방광이냐 자궁이냐 또 직장이냐에 따라서 수술 방법도 다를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사실 수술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고 하면 너무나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나 한 번쯤은 들어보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옛날부터 이제 방광류가 있었을 때 치료했던 수술 방법 중에 하나는 전질벽 봉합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즉 방광과 질점막 사이에 있는 인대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절개를 넣고 봉합해주는 방법으로서 비교적 간단한 치료 방법입니다. 그러나 심한 방광류 같은 경우에는 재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제 이 방법을 쓰지는 잘 않고요. 다른 방광류의 정도에 따라서 어, 방광을 고정해줘야 될 구조물들이 많아지면 복잡한 수술 방법이 생기게 됩니다. 아, 요즘은 질식을 통해서, 즉 어, 밑에 있는 질을 통해서 하는 수술 방법으로서 재료의 발달로 인해서 좋은 치료 효과를 보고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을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합성재료인 폴리프로필렌을 이용해서 그물 모양의 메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 메쉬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간단한 인대라든가 근막을 대신해주는 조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쉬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 그냥 봉합을 했을 때 그 인대가 너무 얇아져서 약해졌기 때문에 다시 재발할 가능성이 큰데요. 그 재발하지 않도록 힘이, 힘을 지탱해주는 메쉬를 써주고, 그리고 그 얇아져 있는 곳을 이제 메쉬로 대체해주면서, 어, 재발을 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아, 대표적인 기구로서는 아포지, 페리지, 프로리프트 등의 기구 등이 있습니다. 뒤에 이제 슬라이드로 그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아, 복부 절개를 하지 않아도 수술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복부 절개를 하다 보니까 수술에 대한 입원 기간이라든가 접근을 하기가 어려웠는데요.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질식 접근을 통해서 복부 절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입원 기간도 이박 삼 일 안에 끝내서 퇴원도 빨리 되고 일상생활로 회복도 됩니다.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될 문제 중에 하나가 아까 요실금이라 하는 문제가 있었는데, 요실금이 있는지 없는지를 요역동학 검사를 통해서 미리 수술 전에 확인을 해보는 게 우선적이라 하겠습니다. 음, 제가 그림을 슬라이드상에 아까 보여드리겠는데 아포지, 페리지, 프로리프트라 한 그림을 보여주는데요. 전부 다 기구가 심플합니다. 아, 띠와 어, 찌르는 기구 <laughs> 이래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일 처음에 보면 이걸 어떻게 할까 싶은데 수술을 하다 보면 야, 이 기구가 대단히 머리가 좋은 사람이 발견했구나 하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질천장 탈출증이라 해서 이거는 엄마들이 자궁 근종에 의해서 자궁을 절제하신 분들이 예전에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자궁을 절제하고 난 다음에 골반 근육들이 약해지다 보니까 그 근육들이 처지면서 질 천장이 빠져나오는 경우가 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보통 장과 같이 나온 장류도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요. 이같이 진단이 된다 하면 이 부분을 천골 부위라 하는 우리 꼬리뼈 있는 쪽이라든가 천골 인대라든가 꼬리뼈 인대 쪽에 고정해주는 수술을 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이걸 전부 다 복부 절개로만 들어가서 했었는데 최근에는 어, 복강경이라 해서 우리 레이저 수술이라고 엄마들이 알고 있는 그 수술 방법이라든가 아까 전에 얘기했는 프로리프트라고 합니다. 그 어, 메쉬를 이용한 수술 방법으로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다음 슬라이드가 그 메쉬라 하는 그림을 보여주는 건데 꼭 스파이더, 어, 거미가 꼭 감싸듯이 올라가서 수술을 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좀 수술하는 입장에서 참 재밌는 <laughs> 수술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자궁 탈출증은 아, 자궁이 질 밖으로 밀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자궁을 고정해 줘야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 이 자궁까지 빠져나오신 분들은 나이가 노년층이기 때문에 자궁을 사실은 절제하고 그 위로 고정을 해서 질천장을 만들어주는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거보다도 나이가 더 많이 들어서 수술을 못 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페사리라 하는 기구가 있습니다. 페사리라 하는 건 동그란 링처럼 생겼는 모양인데 이 링을 자궁 경부 쪽에 고정을 해서 밀려 나오지 않게 만든 겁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질 안에 계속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냉이라든가 혹은 어, 성생활에 대해서는 조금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직장류는 엄마들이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이쁜이 수술하는 거죠. 이제 정확한 표현은 후질벽 봉합술이라고 합니다. 아, 이것은 분만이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직장과 질 점막 사이에 존재하는 골반 내 장기들을 지지해주는 직장 질 근막 약화가 주된 원인인데, 이거는 최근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메쉬 방법도 있고 레이저 수술도 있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링 삽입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더 세밀하게 좀 상담을 하시는 게 좀 맞을 것 같고요. 어, 뒤에 있는 일반적으로 프로리프트 메쉬를 통해서 안에 V자 형식으로 받쳐주는 수술 방법을 잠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골반장기 탈출증 증상이 의심되거나 이 병을 갖고 있는 환자들을 위해서 조언의 말씀을 좀 전해주시죠.
어, 실제적으로 밑이 빠지는 병, 즉 골반장기 탈출증의 연관관계는 자연분만을 하신 여성분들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 증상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 나이가 사십 세 이상의 여성분들이 밑빠지는 증상에 대해서 영향을 받고 있기도 합니다.
어, 골반 강내 구조물들이 서로 맞물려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균형이 어느 한 곳에 문제가 생기면 건물이 무너지듯이 골반 구조물들이 빠지게 되는데요. 현재 이 방법이 예전에는 참 치료하기가 어렵고 접근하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메쉬를 이용한 수술을 통해 골반 장기 탈출증이 있는 분들한테 아주 효과가 좋은 걸로 되어 있고요. 이 효과가 좋은 거에 대한 것은 상대적으로 전문의하고 면밀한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치료 방침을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출산 경험이 있는 여성이라면 두 명 가운데 한 명이 이 골반장기 탈출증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치료를 받는 환자가 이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이 더 심해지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더 이상 혼자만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효성병원 산부인과 조상민 진료부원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BC클리닉 건강 삼백육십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우리 완전 대박이다, 대박!
아, 뭔데 호들갑이야. 엄마야.
자기야, 야가 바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다, 거위.
야가?
<laughs> 그래, 아이고, 이뻐라. 자, 봐봐라. 이게.